이제 사실상 엠디엘을 쭉 이렇게 한, 한 오백 미터 정도 되는데 이렇게 해놓은 거거든요.
군요. 예, 예. 네.
그러니까 저것이 사실상 그 군사 분계선의 표시로 저렇게 해놓은 건데 지금 동영상에서 보셨다시피 잠시 넘어왔다가 예, 다시 돌아갔기 때문에 이것은 예, 정전협정의 위반에 해당이 됩니다.
예. 아, 그렇군요. 이제 두 가지가 지금 정전협정 위반이라는 거 아니겠습니까? 지금 이 군사분계선을 넘어온 거 하나 하고, 그 다음에 군사분계선을 넘어온 북한군 병사를 향해서 지금 사격을 했단 말이죠.
그렇죠.
이 두 가지가 지금 정전협정 위반이다. 오늘 이 발표를 명확히 하지 않았습니까?
지금 그 건물에서 일단 넘어왔다가 몇 초인가 머뭇거리다가 당시 누군가가 자신들 그 쪽에서 그 소리를 쳤겠죠. 되돌아오라는 듯. 그래서 머뭇거리다 넘어올 갔고요. 그리고 군사분계선 너머에 이 제이에스에이가 생긴 이후 두 번째 어떤 교전 상황이 벌어진 거죠.
예.
천구백팔십사 년도에 이 소련군 관광객이 넘어올 때, 그 때는 그 몇 명이 사상자도 있었습니다. 그리고 한 삼십여 년 만에 처음으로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, 그리고 총탄이 박혔고요.